네, 오늘 연선님과 같이 식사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가 지난주 주일에 그 예배를 왜 드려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또 듣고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저희가 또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로 예배에 이제 초대되어 오시는 분들께 부끄럽지 않게 우리가 먼저 예배자의 모습으로 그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식사를 또 줄 수 있는 그 기쁨을 진심으로 느끼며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식사 준비를 했어요.
음.
그래서 오늘 후무스를 준비를 하게 됐는데, 그 병아리콩 다 이제 껍질도 까고 열심히 곱게 다, 다져가지고 만든 건강한 후무스거든요.
와우. 껍질을. 와우.
샐러드와 같이 맛있게 드셔주시면 되고, 디저트로는 어, 드셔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나오라고 해서 오버나이트 오트밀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나이스.
달달한 과일과 함께 제공될 예정이니 디저트까지 맛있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보카도 매너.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후무스.
The Dining Church! 홍!
네!
연!
교회!
교회!